안녕하십니까, 봉신남입니다. 저는 JEPI 천주를 목표로 계속 JEPI를 매수하고 있습니다. 최근 금리 상승의 여파로 실리콘밸리 은행의 파산 소식이 전해지고 있어서 불안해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JEPI가 망하면 어떻게 되는지라는 댓글이 달리기도 하는데 저는 절대 그럴 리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JEPI 운영사가 JP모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JP모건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최근 실리콘밸리 은행이 파산 여파로 급격하게 돈이 빠져나갈 때 재닛 옐런 미국 재무부 장관은 JP모건 제이미 다이먼 회장에게 파산 위험이 있는 중소은행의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민간 연준으로 불리는 JP모건은 정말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미국 내에서 일 위 은행으로서 막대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JP모건이 지난 백팔십 년 역사에서 미국의 위기 때마다 기회를 잡고 민간 연준으로서의 역할을 해왔기 때문에 미국 경제를 알려면 JP모건의 역사를 알아야 합니다. JP모건은 미국 금융계를 지배해온 최대 실력자이면서도 금융 이외에도 철도, 철강, 통신, 영화 등 실물 경제에 막강한 파워를 자랑했었고 JP모건은 여기에 멈추지 않고 역대 백악관의 주인을 위시해 세계 결제은행 등 국제경제기구의 실세의 위치에 있는 건 공공연한 사실입니다. JP모건이라는 명칭은 창업자인 존 피어폰트 모건에서 J와 P 그리고 모건의 이름을 따서 JP모건이 탄생하였습니다. 사실 그의 부친은 미국 금융계의 대부였으니 금수저로서 그의 사업을 시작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JP모건은 사업에 대해서 뛰어난 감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위기 때마다 사업을 크게 확장시켜 나갔습니다. 특히 남북전쟁 때 무기 정-, 중개업자로 큰 돈을 벌었고 그 후에는 철도 통신 사업으로 큰 돈을 벌었습니다. 특히나 재미있는 사실은 미국 굴지의 전신회사였던 웨스트 유니온을 사들였는데 그 웨스트 유니온에 토마스 에디슨이 있었습니다. 발명왕으로 저희가 잘 알고 있는 토마스 에디슨은 이 회사에서 많은 발명품을 만들어냈고 이것은 또 산업화가 되었고 또 벨과 함께 전화기를 상용화하여 훗날 제너럴 일렉트릭을 설립하여 전화 시장마저 장악하게 됩니다. 그렇게 산업 수완이 좋았던 JP모건은 연준의 역할까지 하게 됩니다. 그때가 바로 천구백칠 년 미국에서 대규모 금융공황이 발생하였을 때입니다.
팔천 개 기업이 쓰러지고 주가가 대폭락하게 됩니다. 이때 미국 내에서는 통화와 신용의 유통량을 조절할 수 있는 중앙은행이나 은행의 건전성을 상시적으로 감시 감독할 수 있는 금융감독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뱅크런과 극대의 혼란이 있었을 이때 나선 것이 바로 모건입니다. 영세은행을 구제하고 자금 부족으로 영업 중단 위기에 처한 뉴욕 증권거래소에 대해서도 지원을 하여 주식 거래가 중단되는 사태를 막았습니다. 파국 일보 직전이었던 금융위기가 비로소 진정되고 혼자 힘으로 중앙은행의 구실까지 한 것입니다. 이 사건 이후 중앙은행의 필요성이 절실하게 대두되었고 천구백십삼 년 연방준비제도 법안이 통과되면서 비로소 중앙은행 체제를 확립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천구백칠 년 대공황을 수습하면서 월가의 초석을 다진 것입니다. 천구백십삼 년 창업주인 존 피아트, 어, 존 피어폰트 모건이 사망하고 잭 모건이 제이피 모건의 새로운 수장이 됩니다. 그 후로 일 차 세계대전 전시 자금을 전달하여 막대한 부를 쌓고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천구백삼십사 년까지 세계 경제 대공황으로 쓰러져가는 기업들을 사들이면서 미국 상장 기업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할 액수를 모두 사들입니다. 이 말뜻은 미국 부의 사십 퍼센트를 제이피 모건이 소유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 그리고 대공황까지 모두가 고통받는 상황에서 수혜를 본 제이피 모건은 결국 공공의 적이 되고 제이피 모건은 여러 차례 괴한의 습격을 받게 되고 또 제이피 모건 사옥에는 사제폭탄이 투척될 정도로 제이피 모건은 미국의 증오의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제이피 모건은 이런 정치적 경제의 대상이 되면서, 어, 산업은행으로 변화를 시도하게 됩니다. 하지만 제이피 모건이 산업은행이 된 후에도 그들의 영향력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제이피 모건은 상업은행이 된 후에도 일반적인 은행들과 달리 지점을 내지 않는 대신에 정부와 은행, 그리고 대기업, 그리고 소수의 부유층을 중심으로 영업을 하였습니다. 다른 상업은행들이 예대 마진이 주된 수입이었다면은 제이피 모건은 대부분의 수익이 정부와 우량 대기업 및 은행에 대한 대규모 대출 혹은 증권 발행 주선 혹은 외환이나 기타 상품의 거래 업무 등에서 대부분의 수익을 발생시켰습니다. 오늘날 총 자산 삼 점 오조 달러로 미국 은행 최고의 시가총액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제이피모건은 지금도 변함없이 세계 금융을 쥐락펴락하고 있으며 월가의 위기에 항상 제이피모건이 해결사로서 그 실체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이피모건에서 출시한 JEPI가 망한 거, 망한다거나 또는 잘못된다거나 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왜냐하면 JEPI 자체의 이름이 JP모건 Equity Premium Income 이티에프, 즉 제이피모건이라는 이름을 걸고 하는 이티에프인 만큼 과연 망할 수 있겠습니까? JEPI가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것에는 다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JEPI의 운영사인 제이피모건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렇게 건실한 JP모건, 미국 최대의 금융회사에서 운영하는 제이피이기 때문에 저는 믿음을 갖고 꼭 JEPI 천주를 달성을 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